기아의 프리미엄 시장 진출은 이천이십육 년 기아 케이 에이트로 계속될 예정이며 스타일리시하고 하이테크 세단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다음은 예상되는 내용 목록입니다. 주요 트렌드, 디자인 개선. 기아의 Opposites United 디자인 철학은 계속 바뀔 가능성이 높으며 케이 에이트의 세련되고 모던한 외관에 작은 개선이 있을 것입니다. 전면 및 후면 fascia는 업데이트될 가능성이 높으며 엘이디 조명과 새로운 휠 디자인도 추가될 것입니다. 여전히 고급스럽고 독특한 외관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. 기술적 진보, 기아는 최신 기술을 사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기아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출시될 예정이며 대형 터치스크린, 더 나은 그래픽, 와이어가 필요 없는 애플 카어플레이 및 앤드로이드 오토와 같은 더 나은 연결 옵션이 특징입니다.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, 차선 유지 지원, 사각지대 추적, 자동 비상 제동 등 다른 고급 운전자 지원 시스템, 에이디에스이 있습니다. 헤드업 스크린, 디지털 계기판 및 기타 첨단 디지털 인터페이스, 무선으로 전송된 업데이트, 충전기, 케이 에이트는 아마도 기아가 충전소를 추진하고 있음을 보여줄 것입니다. 더 많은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, 피에이치이브이, powertrain이 제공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. 완전 전기, 비이브이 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시장이 무엇을 원하는지와 기아가 어떻게 전기화할 계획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. 배터리 기술과 전기 모터 성능이 계속 향상되고 있습니다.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고급 소재와 전문적인 작업을 케이 에이트에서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크고 아늑한 실내. 고급 편의 기능에는 마사지 시트, 고급 사운드 시스템 및 고급 실내 온도 조절 기능이 포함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 기대할 수 있는 사항에 대한 세부 정보. 피에이치이브이 확장. 기아는 더 많은 전기 주행 옵션을 원하는 고객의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케이 에이트 범위에 더 많은 피에이치이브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업데이트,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하이브리드 시스템 설정이 개선됩니다. 더욱 발전된 에이디에스, 반자율 주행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능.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. 시장 변화. 일부 시장에서는 기능과 사양이 다른 시장과 다를 수 있습니다.
중요한 발표. 가장 정확한 정보를 얻으려면 기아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간단히 말해서 이천이십육 년 기아 케이에이트는 세련되고 고도로 발전된 고급 세단으로 전기 자동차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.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에 중점을 두고 스타일, 기술 및 성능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기아는 하이브리드 및 전기 기술에 전념하기 때문에 케이에이트는 크게 바뀔 것입니다.